안녕하세요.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가 갑부되는 주방 갑부주방아울렛입니다. 저희 거래하시는 이렇게 자영업으로 이제 오픈하신 사장님께서 치킨을 튀겼다 그래가지고 일하다 말고 사장님께 가고 있는데요. 예, 치킨, 아, 요즘 같은 시기에 이렇게, 이렇게 정이 넘치는 일이 있어서 너무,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치킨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갑시다. 치킨 먹으러. 아, 음, 할랄, 할랄 푸드. 치킨 먹으러 가요, 빨리. 네?
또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아.
금영 아빠, 빨리 와, 치킨 먹어봐.
야, 맛있겠다. <laughs>
어, 이제 개업할, 개업을 앞두고 치킨을 튀겨서.
야.
광고셔야지.
응.
예.
야.
이리 와, 빨리. 전부 다 뭐하냐?
아, 이거 맥주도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리 와, 얼른 치킨 먹어봐.
<laughs> 집에 안 가야 되겠네. 어. 에.
야, 성훈아, 빨리 와봐.
사과장, 안, 아.
피드백, 피드백 한 번에 모아서.
어.
이게 바, 원래, 원래 진짜 바삭하거든.
먹어봐. 거기서 오면서.
진짜 막, 진짜 바삭하거든. 내가 바삭한 거는 내가 내, 내 차에 튀겨놓은 거라는데
이게,
<laughs>
바삭함이 없 떨어졌어.
이게 소스가 몇 가지 들어갔다고 그래.
스무 가지 넘게 들어갔어요.
스무 가지 넘게.
예.
아, 이거, 아, 이거, 이 후라이드 해가요?
야. 음,
예, 후라이드
어,
소스가.
후라이드.
어,
아, 근데 이게 바, 바삭한 거는
이게 교촌 치킨 버금, 버금가는 그,
어.
버금가는 건 아니고 그냥 말이 그렇다고 이거.
에, 에. <laughs>
어. 아, 이게 진짜, 진짜 가격 바삭하거든.
소금,
아, 근데 바삭함이 떨어지네.
소금 없어도 돼.
음.
간 어때?
음.
간 맞아.
괜찮네.
맛있어요?
음.
이거 먹을만해, 맛있어.
간만, 간만, 간만 맞으면 돼.
응. 아니, 소금 안 넣어도 돼.
뭐야?
아, 맥주 땡기네.
소금 안 넣어도
너 사과장 왜 안 먹냐?
아, 맥주 먹고 싶다.
맛, 교촌치킨을 좋아하시네. 나 교촌치킨 맛을 따라하려고 했는데
아, 음.
이게,
대기업 따라가기는 좀 힘들더라고.
<laughs>
이게 스무 가지 재료가 들어갔다.
나인아!
와, 그렇구나. 그냥 보기에는 그냥
아, 사과장은 닭고기 안 먹어?
몰라, 안 먹는데.
한 것 같은데 그 안에 또 이렇게 그런 게 들어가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이, 이게, 이게 실질적으로는 반죽이 아무것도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사과장!
네.
일반 치킨 파우더하고를 넣는 거랑 이거 넣는 거랑 좀 틀려요. 그리고 이게 왜냐면 튀겼을 때 이 배달을 가잖아요.
응.
네, 맞아요.
봉지, 아, 근데 이거 봉지가, 봉지가 문제네.
맛있다.
봉지가 빵꾸를 뚫어야 되나?
다른 건 빵꾸 들어있던데?
아, 그러니까, 아,
사과를 들어갔어.
야, 빨리 와봐.
아니, 뚜껑을 열었더니 습기가, 습기가
아,
아, 그러니까 요걸 싸면 안 되고, 이 구멍 뚫어진 걸 해야 돼.
튀네. 아, 이, 이게 박스가 구멍 뚫어, 구멍이 뚫어져서, 아니, 봉지를 이게 묶어버렸다, 진짜.
아, 저기 있어, 저기. 아, 몰라?
아니야, 맛은 소금 없이도 돼.
아, 속, 아, 아, 이거 누, 누르는 거, 저, 저기, 저기 있구나. 이 누르는 걸 내가 눌러놔. 그, 그 구멍 뚫는 거를 사무실용 구멍 뚫는 걸로 뚫어놔야겠다, 봉지에다가.
소금 없어도 돼.
소금 없어요.
응.
새로, 어저께 새로 많이 했는데,
어.
응.
아이고, 우리 나인이는 안 먹는다고 좀 도망가 있는 거야?
맛이 그냥
음.
일반 맛, 일반 맛이에요, 일반. 아,
살 뺀다고.
음. 바삭한 걸 좀 가져오시다가 이게 녹는 것 때문에 그랬지?
응.
아, 그렇구나.
바닥, 바닥바닥 저거.
맛있다.
어.
근데 일반 후라이드하고 맛이 다르긴 다르다.
네?
음, 일반 후라이드하고 맛이 다르긴 달라요.
아니 근데 내가 내가 저 먹어봤더니 또 가만 보니까 이, 어떤 사람 뭐라 하냐면 그 뭐라 하지?
예.
음.
시, 그 옛날 통닭 치킨 맛이 난다 그러더라고 또.
옛날 통닭보다 맛있는데?
음, 옛날 통닭만 맛있어.
진짜로?
옛날 통닭은 그냥 튀겨갖고 겉, 겉만 바삭바삭 하는데.
교촌이 나는 강아지 닭볶음이 딱 맛이 좋더라고. 그래서 그걸 따라하려고 하다 보니까
근데 마늘, 약간 마늘향을 좀 넣어보지.
다 들어갔어요.
들어간 거야?
어. 그게 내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이게 뭐가 향이 강해버리면 안 돼. 그 향을 좋아 싫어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근데 다 들어가야 돼. 다 들어가야 되는데 그 향을 특수한 향을 느끼면 안 돼가지고 다 들어가.
야, 먹어.
이 마늘도 다 들어가고 생강, 후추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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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응.
다 들어갔어요.
이거 치킨 감별살이에요. 이게 뻑뻑살이야.
<laughs>
지랄하네. 아이고, 감별살이 지가.
예.
아, 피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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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는
잘 먹겠습니다.
지가 감별살에 또. 나 이런.
어, 어 그래도 바삭한 거 그래도 살아있다 그래도.
너무 맛있다.
<laughs>
잘 안.
하려고 좀 배합을 다 맨날 이걸로 튀겨.
그러면은 이 치킨에다가 이제 뭐 양념치킨을 한다라면 여기에다가 양념을 묻혀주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어.
약간 간이 세질 수도 있는데, 예.
그렇지.
지금은 그냥 먹기는 좋죠. 간이 좋죠.
응, 응, 응.
응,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막 계피 맛 안 나죠?
안 나는데? 그런 맛이?
예, 계피도 들어갔고 다 들어갔어요.
계피 맛은 안 나.
진짜 안 나.
강화, 강화도 들어가고 다 들어갔어요.
응. 강황도 들어갔다고?
예. 강화도 들어가고 계피도 다 들어가서 이거 안 들어간 거 없어요.
이게 영양가 있네. 어.
이거 원가가 꽤 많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네.
예.
그래갖고 이거를 갖다 한 마리 얼마씩 팔라고?
만 원.
만 원씩 팔면 재료비가 뭐 얼만데 이거.
남는 게 있나?
예?
남는 게 있어요?
야, 만 원, 만 원에 팔면 이거
한 달 동안 만 원이고 원래는 만 삼천 원.
어, 한 달 동안 만 원에
만 오천 원도 싼 거네.
만 삼천 원. 싸게 받아야지.
만 삼천 원에도 싼 거지.
응.
네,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도 싼 거지.
그렇지.
이걸 만 원씩 이걸 받는다라면 엄청나게 싼 거거든.
아니, 아니, 닭값이 올랐는데 닭값 올랐다고 그렇게 받아버리면 나중에 닭, 닭이 떨어져 버리면 또 닭 내릴 수가 없잖아.
좋은 마인드구만.
어, 어,
어, 바삭 소리 난다.
음.
예.
어.
위에가 습기 차서 그랬지. 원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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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바삭함이, 예, 예.
어, 바삭 소리 나는데.
음.
이 정도 소리 나야 되는데 안 나니까.
어, 바삭바삭 하던데요? 내가 먹은 거?
아, 근데 이게 습기 때문에, 아.
위에 것만 그래서 그래.
예. 그 다른 거는 풀하다가 눅눅해지더라고. 근데 이거는 내가 튀겨보고 하루 지나서 먹었는데도 그래도 살아있더라고, 바삭한 감이.
음. 음.
나중에 가까운, 가까우니까 한번 놀러 오세요. 피자도,
그래요.
뭐 나는 뭐 거기 주소 안 돼도 거기는 통하네.
피자도 맛있어요. 피자도 화덕 피, 화덕 피자예요. 화덕 피자.
어, 다음에 한.